화약을 맺다.
전봉준의 요구는 홍계훈의 마음의 갈등을 불러일으켰다. 그리하여 본격적 교섭이 시작되었다. 홍계훈의 항복 권고가 연달아 날아드는 데다 승전 가능성도 낮았다. 더욱이 전봉준은 몇 차례 전투를 치르는 과정에서 머리와 다리를 심하게 다쳤다. 총대장이 부상당한 사실을 부하들이 알게 되면 전투 의지를 잃게 될 터였다. 특히 앞에서 살펴본 대로 농민군은 전봉준이 총칼에도 다치지 않는다는 믿음을 갖고 있지 않은가. 게다가 며칠이 지나도 남쪽의 지원군은 오지 않았다. 이에 전봉준은 마침내 화약을 맺기로 결정한 것이다. 농민군 지도부는 한편으로 삼례에서 전주성의 귀추를 엿보며 대기하는 신임 전라감사 김학진과 교섭을 벌이기로 했다. 김학진은 새 감사의 임무를 띠고 부임하러 내려왔지만 농민군이 점령한 전주성으로 들어갈 수 없었다. 그는 먼저 방비가 튼튼하고 민씨 일가인 민영훈이 현감으로 있는 고산의 위봉산성으로 들어갔다가 상황이 안정되자 들판에 있는 삼례로 나왔던 것이다. 농민군 지도부는 이 사실을 알고 있었다. 그들은 의견을 모아 김학진에게 다음과 같은 글을 보냈다.
초토사가 와서 효유하는 글 하나 없이 모든 일을 죽이고 치는 일을 일삼아 대포를 어지러이 쏘아대고 곧바로 성 안을 향했습니다. 소중한 경기전과 조경단이 여러 차례 큰 탄환을 맞고 파괴되었고 성 안팎의 인가가 모두 불에 타고 무고한 백성들이 불에 타 죽었습니다. 이와 같은 변괴는 예나 지금이나 들어보지 못했습니다. 임금의 지시를 받들어 의무하는 임무를 맡아 처음부터 효유하지 않고 두전 건물에 대포를 쏘았으니 도대체 어떤 생각입니까? 불을 놓고 백성을 죽이니 그 뜻을 헤아릴 수 없습니다. 순상 하파께서는 임금의 덕을 널리 펴시고 백성을 즐겁게 하는 일을 어찌 조금이라도 머물러 지체되게 하겠습니까? 빨리 전주성으로 돌아가셔서 모든 백성을 맞아주시기를 바랍니다.
매우 정중한 표현으로 홍계훈의 처사를 나무라고 김학진이 수습해주기를 요청하는 내용이었다. 강화제의나 다름없었다. 김학진은 어느 정도 마음을 추스르고 전주성으로 들어갈 준비를 서둘렀다. 이 글에는 받는 이로 염찰사인 엄세영, 경기전과 조경단의 책임자인 김종한의 이름도 병기되어 있었다. 이에 엄세영이 먼저 반응을 보여 각 고을에 공문을 보냈다. 그 한 대목은 다음과 같다.
밤낮으로 백성을 위하는 한 가지 일에 근심하고 힘썼으나 백성들이 더욱 빈곤하고 야위어 있으며 곳곳마다 잘못 전해서 소요를 일으킨다는 소문이 돌고 있으니 이는 어떠한 까닭인가. 대개 폐해가 되는 단서는 나 또한 종종 들은 것이 있다. 오로지 탐관오리들이 보살피지 않아 백성들이 생업에 편안히 종사할 수 없어서 근래에 이런 일을 불러왔으며 토호의 무단이 맹수보다 더 두려운 것이 되었다. 저 불쌍하고 무고한 자들은 의지하여 살 길이 없는데 국가가 토지에 부과하는 것이 원래의 총액보다 몇 배나 되게 하여 항아리에 남는 것이 없어 흩어져 떠났으며 무명잡세 등을 토색하여 허다한 화폐의 근원이 다하고 말라서 물자를 유통하는 길이 막혔다. 이것이 어찌 수령들이 직분을 받드는 도리겠는가.
엄세영은 수령과 토호를 질책하면서 수령들이 바로잡는 일에 나서라고 일렀다. 그는 실정을 조사하는 책임을 맡아 나름대로 수습하려는 의지를 보였다. 이렇게 관민 사이에 화해의 분위기가 조금씩 조성되고 있었다. 마침내 이 일의 주역은 전봉준과 김학진이 맡게 되었다. 그런데 이 시점에서 홍계훈은 거짓과 과장으로 자신을 변호하고 나섰다. 그는 김학진에게 글을 보내 자신의 전공을 다음과 같이 전했다.
그들이 재빨리 달려 앞으로 왔을 때 우리 진영의 병사들은 일제히 한바탕 대포를 쏘아 사살하고 소위 대장기를 뽑아서 먼저 그들의 괴수 김순명과 어린 장수인 이복용을 잡아 모두 참수했습니다. 같은 무리 500여 명을 대포로 쏘아 죽였고 거두어들인 총검이 모두 500여 자루였으며 나머지 사방으로 흩어져 도망한 적은 각 처의 백성들이 차례로 잡기를 기다려서 잡는 대로 참수했습니다. 수로.
홍계훈이 중앙에 올린 보고도 이와 마찬가지였다. 김순명과 이복용은 하급 장졸이었다. 이때 전봉준 등 지도부는 건재하게 작전을 지휘하고 있었다. 바로 그들과 화해의 조건을 내걸고 화약을 추진하지 않았는가? 이 보고가 얼마나 엉터리인지는 두말하면 잔소리일 것이다. 농민군 지도부는 홍계훈에게 요구 조항을 전달했다. 이 대목에서 굳이 설명할 필요도 없이 그동안 수없이 거론되었던 국가의 이름으로 행해진 잘못된 비정, 중앙벼슬아치와 수령의 부정을 비롯해 보부상의 폐단 시정, 쌀의 유출 방지 등 27개 조항을 제시했다. 홍계훈은 삼례에서 대기하던 신임 전라감사 김학진의 재가를 통해 농민군의 요구 조항을 받아들여 조정에 시정을 건의하기로 약속했다. 5월 7일 마침내 전주 화약이 성립되었다. 사실 전봉준과 홍계훈은 머리를 맞대고 앉아 화약을 맺은 것이 아니다. 협상 과정에서 홍계훈과 전봉준은 한 번도 만난 적이 없다. 몇 차례 편지를 주고받으면서 조건을 제시하다가 결정을 내린 것이다. 어쩌면 화약이 아니라 합의 또는 약속이라고 하는 편이 맞을 것이다. 앞서 말했듯이 농민군의 내부 사정은 악화되고 있었다. 전주성 점령 후 관군이 날로 증가하면서 전주성의 농민군은 사실상 포위된 상태였고 오히려 수세적 입장이 되었다. 특히 5월 3일에 벌어진 전투는 관군 측의 대승리로 끝나면서 전세가 역전되었다. 이 전투는 관군 측을 대단히 고무시킨 반면 이미 동요하고 있던 농민군 진영에는 큰 타격을 주었다. 그러므로 전주화약은 어느 쪽의 승리라 단언할 수 없다. 적당한 국면에서 타협을 보아 본서방도 좋고 새서방도 좋은 형국이라 할 수 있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청일군대의 출병이었다. 전주성을 점거하던 농민군이 이런 사정, 특히 일본군의 출병과 동향에 대해 정확히 알고 있었는지는 불분명하다. 그러나 청나라군의 출병 사실은 농민군 측도 분명 알고 있었다. 병력의 규모, 동태 등의 정보는 정확하지 않았겠지만 청나라군이 농민군을 진압하기 위해 오고 있다는 사실은 농민군 진영에도 전해졌고 이는 전주화약에도 중대한 영향을 미쳤다. 이미 4월 7일에는 초토사의 군대를 따라 청나라 정탐원 서방걸 등이 전주에 도착했으며 4월 11일 전후한 무렵부터 전주에는 청나라 수병이 군산에 상륙해 농민군의 뒤를 덮칠 계획이 있다는 풍문이 나돌았다.
4월 17일에도 전황을 살피기 위해 청나라군 12~3명이 대환포, 내좌 등을 갖고 홍계훈의 경군을 따라 전주성에 도착했다. 4월 18일에는 청나라 병대 1000여 명이 부안포에 도착했다는 소문이 돌았다. 5월 5일 청나라군이 아산에 들어온 직후에는 아산에 청나라군의 고시문이 붙었고 5월 7일에는 창난한 토비를 진압하러 왔다는 고시문이 전주성 내에 나붙었다. 그리고 다음 날인 5월 8일에는 공주 영문과 아산에도 내걸렸다. 청나라군의 고시문은 농민군 진영에도 전해져 전봉준 등 지도부에서도 어느 정도 알고 있었다. 전주성이 함락된 뒤인 5월 10일에 조선 조정에서는 청나라에 다시 정식으로 대규모 원병 요청의 글을 보냈는데 다음과 같은 구절이 있다.
우리나라 전라도 관할인 태인, 고부 등의 고을에 사는 백성들은 습성이 사납고 성질이 교활하여 평소에 다스리기 어렵다고 일렀습니다. 근래에 동학교비들이 무리 1만여 명을 모아 10여 고을을 공략하고 또 북쪽으로 전주성을 함락했습니다. 아직도 발호가 계속되어서 중조에 근심을 끼치는 일이 너무 많았습니다. 우리나라 두 차례 내란인 임오군란과 갑신정변 때 모두 중조 병사의 힘을 입어 평정했습니다. 근대 중국 외교사 자료 집요.
원병을 요청하면서 비굴하게도 자기 백성을 사납고 교활하다 표현했고 또 치욕스러운 임오군란과 갑신정변의 청나라 병사 개입을 스스로 은의라고 칭하는 내용을 담고 있다. 한편 상당수의 농민군은 농민이었던 터에 농사철을 맞아 들떠 있었다. 논에 물을 대어야 하는데, 볍씨를 뿌려야 하는데, 모내기 날이 다가오는데 라며 고향으로 돌아가려는 농심이 발동하고 있었다. 게다가 전주성이 완전히 포위되어 시장이 열리지 않는 탓에 물품 조달이 끊겨 있었다. 당장 밥을 굶어야 할 처지였다. 5월 8일 아침, 마침내 농민군은 마지막으로 자신들이 요구하는 폐정 개혁안을 임금에게 전달해 줄 것을 조건으로 무기를 관군에게 내주고 전주성에서 철수하기로 합의했다. 전주성 안에 있던 농민군은 홍계훈과 합의한 대로 관군들이 침범하지 않는다는 물침첩을 받아들고 조심스레 눈치를 살피며 성내를 빠져나왔다. 다만 손에 들 수 있는 가벼운 무기는 거의 들고 나갔다. 그런데 홍계훈은 또 이와 다르게 보고했다. 그날 오전 10시 관군이 300여 개의 사다리를 만들어 성벽에 걸고 넘어 들어가서 남문을 열게 하여 수복했다는 것이다.
그러고 나서 빼앗겼던 대포 등 무기와 화약을 거두어들였다고 했다. 이는 전봉준과 합의한 조건과는 맞지 않는데 자신의 공적을 내세우고자 끝까지 허위 보고를 올린 것이다. 일본 첩자의 보고는 이와 다르다. 전봉준은 홍계훈을 믿을 수 없었고 경군이 농민군에게 적개심을 갖고 있음을 알고 있었다. 그리하여 성내의 여자들에게 남복을 입혀 앞잡이로 삼아 경군 선발대의 주의를 흐트러뜨리고 역시 같은 수법으로 고을민들을 모아 서문 밖으로 나가게 했다. 경군은 서문과 남문에서 대기하고 있다가 그들이 우르르 몰려나오자 회선포를 쏘았다. 그 틈을 타서 농민군은 동문을 통해 전주성을 빠져나왔다 한다. 전봉준 등 지도부 인사들은 각자 부하를 이끌고 일단 자신들의 본거지로 돌아갔다. 이때도 홍계훈은 김학진에게 저들 무리가 이미 도망가 흩어져서 지금 전주부에 들어와 성을 회복했습니다. 이에 감사가 머문 곳에 보고합니다. 하루빨리 가명에 도착해 조치를 서로 상의합시다 라고 보고했다. 승리자 행세를 한 것이다. 전주 화약 직후 농민군 지도부는 각지에 통문을 띄워 청나라군이 물러간 뒤에 다시 의기를 들고자 하니 각 군의 장졸들은 각별히 유념해 명령을 기다리라고 지시했다. 전주성을 빠져나온 농민군 지도부가 가장 시급히 여긴 과제는 청나라군의 철수였던 것이다. 이를 위해 전주 화약 직후 일부 농민군이 수십 명 또는 수백 명 단위로 주둔한 경우를 제외하면 거의 집으로 돌아가거나 돌출 행동을 자제했다. 전주 화약이 이루어진 뒤 전봉준도 10여 명의 농민군만 거느리고 각지를 순회하며 농민군의 귀가를 독려했다. 한편 삼례에서 정세를 살피던 전라감사 김학진은 양호초토사 홍계훈이 전주를 떠날 무렵 전주로 돌아와 파괴된 선화당의 자리를 잡고 정신을 가다듬었다. 그는 무엇보다도 농민군 쪽에 효유문을 보내 무장을 해제하고 빨리 해산하라고 타이르면서 또 이렇게 말했다. 어투가 매우 정중하고 부드러웠다.
너희는 내 말을 듣고 서로 의심하지 말고 서로 겁을 먹지도 말고 모두 고향 마을로 돌아가 너희 밭을 잘 갈고 너희 집을 잘 지어 다시 평민이 된다면 모두 목숨을 보전하고 편안하게 생업에 종사하는 즐거움이 있을 것이며 형벌에 빠지고 국법을 거스르게 되는 근심을 면할 수 있을 것이니 어찌 큰 다행이 아니겠는가.
너희는 또한 열성조 500년 동안 이치에 따라 잘 다스려지고 교화되었다. 이미 떳떳한 품성을 갖추었으니 어찌 끝내 미혹하고 어둡고 완악하여 다스려지지 않을 이치가 있겠는가. 이에 뒤에 기록한 몇 가지 조목을 너희와 약속하니 어찌 너희를 속이겠는가. 만일 너희를 속인다면 단지 백성들을 사지에 두는 것만 아니라 진실로 외롭게 되고 우리 임금께서 맡기신 중요한 일을 저버리는 것이니 너희는 조금이라도 잘 알고 혹시라도 의심하지 말라.
그러고는 6 조항을 약속한다고 제시했다.
하나, 백성에게 해가 되는 폐정은 이미 바로 잡은 바 있다. 앞으로 작은 것은 감영에서 바로잡고 큰 것은 임금에게 아뢰어 바로잡기를 요청할 것이다. 하나, 모두 귀화를 허락했으니 앞으로 벼슬아치들이 침학하는 일을 막을 것이다. 고을의 면리에는 이미 집강이 있으니 억울한 일이 있으면 집강에게 알리고 집강이 사유를 적어 감영에 올리면 공정하게 결정해 줄 것이다. 하나, 지녔던 병기는 상세히 기록하여 살고 있는 군현에 바치도록 하라. 하나, 거둔 재물과 곡식은 앞으로도 따지지 않겠다는 뜻을 각 고을에 지시하겠다. 하나, 농사철을 놓치고 재물을 써버렸으니 금년의 호역과 공납은 면제해 줄 것이다. 하나, 너희를 편안하게 생업에 종사하고 즐겁게 살게 해줄 것이다. 지금 모두 다 기록할 수는 없다.
앞의 조항 중에 면리의 집강에게 알리면 집강이 감영에 보고한다는 것은 바로 동학농민군 조직을 통한 농민 자치를 인정한다는 뜻이다. 면리 집강은 농민군이 점령한 곳에 둔 직책을 말한 것이지 따로 감영이나 군현에서 임명한 것이 아니다. 이는 앞으로 농민군이 벌일 군현 단위의 집강소 활동과 맞물려 있다. 이어 호역과 공납을 1년 동안 면제해주겠다는 약속은 국가 수취의 일부를 탕감한다는 것으로 획기적인 조치다. 이 두 조항은 김학진이 감사로 발령받을 때 임금에게 편의종사의 약속을 받은 사항에 포함될 것이다. 이런 약속은 아직 농민군 지도부의 동의를 받지 않았지만 곧 전봉준과의 협상 조건에 포함되었다.
한편 양호 초토사 홍계훈은 신임 감사가 전주에 들어올 때를 대비해 장위영 군사 300여 명과 청주병영 군사 한 부대를 전주성 안에 잠시 남겨두고 5월 18일에 주력 부대를 이끌고 전주에서 물러났다. 삼례에서 대기하던 평양 수비병 서영 군사는 순변사 이원회가 거느리고 올라갔고 강화도 수비병 심영 군사도 물러갔으며 전주 근처를 맴돌던 청나라 군사들도 철수했다. 다만 일본의 첩자들은 아직도 눈치를 살피면서 전주 언저리를 맴돌고 있었다. 전주성은 겉으로는 일단 평온을 찾았다.